세간에 와서 매 사람마다 모두 생로병사의 고통이 있으며 우리는 태어나면 어디로부터 와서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한다. 아들, 며느리가 당신에게 잘할수록 당신은 더욱 떠나지 못하며 세간을 탐하고 연연하여 고해를 벗어날 줄 모르며 여전히 육도세계 가운데서 윤회하게 된다. 이 모든 것은 업장이 중한 것이며 업장은 바로 번뇌와 걱정이다. 마치 집안의 남녀노소 등을 걱정하는 것과 같으며 각자 근심하는 것은 같지 않지만 모두 자기의 생사기를 망각하며 심지어 임종시 어디로 가는지 조차도 관심을 두지 않는다. 재가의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여 자식이 없는 것을 운명이 박하다고 생각하며 자손이 가득한 남들보다 못하다고 한탄한다. 하지만 예상치도 않게 그의 원친 체주가 적다는 사실은 알지 못한다. 세속인이 부귀를 얻는 것은 과거생에 보시한 공덕으로 온 것으로서 금생에 복을 누리는 것이다. 만약 무상의 고난과 갖가지 좌절의 자극이 없으면 곧 깊이 미혹되어 깨달을 줄을 모른다. 만약 다시 복으로 보시하여 내세 인간과 천상의 원인을 심지 않으면 복이 다하고 수명이 다하면 곧 떨어져서 도리어 복 가운데 화가 감춰져 있을 것이다. 돈은 생명이 없는 물건이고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따라서 우리는 돈을 이용해야지 돈에 이용당하면 안 된다. 돈이 있으면 보시할 줄 알아야 머릿속이 비로소 맑고 상쾌하며 생각이 쉬어질 것이며 비로소 업장이 소멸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하루 종일 돈을 위해서 번뇌하고 줄곧 업장에 감길 것이다. 이것이 바로 돈에 이용당하는 것이다. 객가인은 복을 누리며 여행을 가고 하는데 비록 매우 즐겁지만 여행에서 돌아오면 망상이 많아지고 머리가 청정하지 못하다. 그러나 우리 스님들의 의식주는 비록 좋은 것은 없지만 일을 마치면 고요하며 조용히 앉아 염불하면 머릿속에 망상이 없어지니 곧 정념을 가질 수 있다. 어떤 불자가 묻기를 객가인은 마땅히 어떤 법문을 수지해야 합니까? 노스님이 말하였다. 재가의 불자가 수행하여 어떠한 것을 얻으려고 하는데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모든 것을 놓고 일심으로 염불하여 대업왕생을 구하여 다시는 사바세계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비로소 가장 온당한 것이다.